네, 이건 장동혁 대표가 아무리 국민의힘 대표지만 이거는 자랑할 일이 절대로 아니죠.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집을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지 모르지만 정치하시는 입장에서 이거 정리하는 것이 훨씬 낫고 민주당에서 비난할 수 있다고 봅니다. 비난하세요. 근데 민주당이 이거 비난하는 그 에너지로 부동산 <laughs> 정책 다시 한번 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. 아까 카드 뭐 정책, 주식시장의 서킷 브레이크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그냥 순간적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. 집은 달라요. 집 한번 이사 가려면 얼마나 힘들어요. 한번 이사 가면 몇 년씩 살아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 규모가 자산에서 차지하는 게 얼마나 큽니까? 이거를 거기에 비교해 가지고 시장에 규제를 가해야 된다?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비교 대상으로서는 너무 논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. 죄송하지만. 그러니까 인간의 욕구, 내가 좋은 곳에 좋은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싶다는 욕망을 자꾸만 억누르려고 하는 그 시각에서 벗어나시길 바래요. 이재명 대통령조차 5월 말에 유세를 할 때요. 민주당 이 진보 정권이 들어왔을 때 집값 문제 생긴 거 반성한다. 나는 다르게 가겠다. 수요 억누르지 않겠다. 공급으로 가겠다. 세금을 국가 재정에 충당하는 목적 이외에 다른 징벌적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안 된다. 주옥 같은 말씀을 남기셨어요. 몇 달 사이에 뭐가 바뀌었냔 말이에요. 왜 정책을 이렇게 바꿔놓고 설명을 안 해주냔 말이에요. 넉 달 사이에 뭐 이상경 차관, 전 차관 얘기만 듣고 이렇게 바뀌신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그 설명은 해주셔야 국민들이 이해하고 따라가죠. 안